안녕하세요. 저희는 노인에 대한 사회적 인식과 정서 지원을 위한 방안에 대해 탐구한 이선우, 요즘 뉴스를 보면 노인 급발진 사고, 노 시니어존 등 노인에 대한 부정적 인식이 만연한 기사를 자주 접할 수 있습니다.
진예서입니다.
이러한 사회에 살고 있는 우리 주변 노인들이 심리적으로 많이 힘들 거라는 생각과 함께 이에 비해 노인들의 마음을 보살펴줄 수 있는 제도는 턱없이 부족한 것 같다는 생각에 이 주제를 선정하고 탐구활동을 진행하였습니다.
사전조사에 따르면 2020년 기준 한국은 OECD 국가 중 노인 빈곤율과 자살률이 1위였고, 이는 노인들이 단순히 경제적 어려움뿐 아니라 심리적 고립과 정서적 어려움을 함께 겪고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사회적으로도 노인을 시대에 뒤떨어진 존재로 인식하는 경향이 강해 세대 간 갈등과 노인 고립을 초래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1차 설문조사는 본교 학생 및 교사를 대상으로 빠르게 많은 사람들에게 조사할 수 있는 구글폼을 사용하여 진행되었습니다. 첫 번째 문항에서 노인들의 심리적 어려움을 묻자 잘 모르겠다는 응답이 59.7%로 가장 많아 관심 부족이 드러났고 우울감, 외로움, 불안감이 뒤를 이었습니다. 두 번째로 노인의 심리에 대한 공감도에서는 어느 정도 공감이 38.8%, 잘 모르겠다가 그 다음을 차지했습니다. 세 번째로 요즘 사회에서 노인을 어떻게 바라보고 있다고 느끼는지에 대해 무관심한 존재가 35%, 부담스러운 존재가 33%로 부정적 인식이 68%에 달했습니다. 반면 존중받는 존재라고 답한 비율은 12%에 불과해 노인이 긍정적으로 인식되는 비율은 상대적으로 매우 낮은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네 번째로 뉴스나 사회 담론에서 노인에 대한 표현이 부정적으로 느낀 적이 있는가에 대해 전체의 62%가 가끔 느낀다 또는 자주 느낀다고 답하였습니다.
2차 설문조사는 65세 이상 노인을 대상으로 종이 설문지를 사용하여 진행되었습니다. 종이 설문지로 한 이유는 노인분들께서 구글폼 사용에 익숙하지 않으셨기 때문입니다. 첫 번째 문항에서는 최근 한 달간 느낀 감정에 대해 조사하였는데 무기력함이 34.6%로 가장 많았고 외로움, 우울함, 불안함 등이 뒤를 이었습니다. 두 번째로는 필요로 하는 지원에 대해서 조사한 결과 무료 심리상담과 소통 공간, 친구 만들기 프로그램 수요가 높아 심리적 정서적 지지를 필요로 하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젊은 세대가 자신들의 어려움을 공감한다고 생각하느냐는 질문엔 39%가 별로 공감하지 않는다 라고 답한 반면 13%만이 공감한다고 응답해 1차 설문조사 결과 노인들을 어느 정도 공감한다는 응답과 차이가 나타났습니다. 결론적으로 젊은 세대는 노인의 심리적 어려움에 무관심하고 노인들을 대부분 부정적으로 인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노인들은 심리적 어려움을 겪으며 정서적 지원을 필요로 하고 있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이러한 조사 결과를 바탕으로 횡성군청 노인정책과에 제안서를 제출하고 현재 시행 중인 노인 정서 지원 정책들을 조사해 주변 노인분들에게 홍보활동을 진행하였습니다. 또한 학교에서는 점심시간 캠페인과 AI 챗봇을 활용한 말벗 자율 동아리 계획 등 작지만 실천 가능한 후속 활동들을 구성하였습니다. 이번 탐구 활동을 바탕으로 노인의 심리적 어려움을 공감하고 이를 지원하기 위한 방법으로 우리 사회에게 다음과 같은 대안을 제시하고자 합니다. 첫 번째, 말벗, 안부전화 등 정서 돌봄을 정기적으로 제공하고 또 우울, 자살 고위험군을 조기 발견하여 맞춤형 상담을 제공하는 정서 지원 서비스를 확대해야 합니다. 두 번째, 지역사회 중심 돌보를 강화해 경로당, 복지관 등에서 소규모 정서 치유 활동을 일상 속에 녹여야 합니다. 세 번째, 편지 쓰기, 스마트폰 멘토링, 이야기 나누기 등을 통해 세대 간 거리감을 줄이고 상호 이해를 높일 수 있는 세대 간 소통 프로그램을 활성화해야 합니다. 네 번째, 정서지원 서비스 관련 예산을 확충하는 등 정부와 지자체의 정책적 뒷받침이 필요합니다. 마지막으로 인식 개선 캠페인입니다. 노인 혐오 NO!
노인 혐오 NO!
존중받는 노후와 같은 캠페인을 통해 긍정적 인식을 확산시켜야 합니다.
존중받는 NO! 활동을 하면서 노인분들의 응답률이 저조하여 일반화하기 어렵다는 점이 아쉬움으로 남았지만 노인분들의 심리적 어려움을 공감할 수 있다는 것에 보람을 느꼈습니다. 이번 탐구를 통해 노인의 심리적 어려움은 개인 문제가 아니라 사회 구조와 인식의 문제임을 알 수 있었고, 따라서 노인의 소비나 관리의 대상이 아닌 지혜와 경험의 세대로서 존중하는 태도를 가져야 합니다. 또한 정서적 복지가 청장년들뿐 아니라 노인을 포함한 모든 세대에게 중요하며 국가 및 지자체의 실질적 지원체계 마련이 필요하다는 결론에 도달하였습니다. 이러한 변화들이 모여 노인들이 외롭지 않고 존중받으며 마음 편히 살아갈 수 있는 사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이상 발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